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 먼저 카리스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어미소가 두 마리의 송아지를 낳았습니다. 송아지가 자라 맏송아지가 농부한테 사정을 합니다. 저에게는 제발 콧뚜레를 하지 말아 주십시오. 농부가 대답합니다. 콧뚜레를 하지 않으면 망아지처럼 되고 말 텐데. 아닙니다, 주인님. 그것은 옛날 생각입니다. 두고 보십시오. 콧뚜레를 하지 않아도 곱절이나 일을 잘할 겁니다. 농부는 동생 송아지에게만 콧뚜레를 했습니다. 맏송아지는 자신의 약속대로 콧뚜레 없이도 스스로 멍에를 메고 쟁기도 끌었습니다. 콧뚜레를 한 동생 송아지가 지쳐 쉴 때에도 더욱 힘을 내어 달구지를 끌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차츰 꾀가 나기 시작한 맏송아지는 이를 피해 달아나기도 하고 자신을 잡으러 오는 농부에게 뒷발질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맏송아지가 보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 행방을 묻는 동생 송아지에게 주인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일도 안 하고 꾀만 부려서 도살장으로 보내버렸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진정한 자유는 진리 안에 살아가는 삶이며 결코 내 마음대로 내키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무엇인가에 끌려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 욕망, 술, 약물, 출세 이런 것들에 끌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께 매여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큰 어려움을 당한 다음 깨닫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는 지혜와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주신 참된 자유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방해꾼을 내쫓으십시오.
본문 삼십 절을 보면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종과 그 아들, 즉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이십구 절에서 설명하는데 먼저 된 자들이 성령으로 난 자를 박해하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당시 갈라디아서 교회 안에 먼저 하나님을 믿었던 유대인들 중에 율법주의자들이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을 핍박하고 있는 것을 적용한 내용입니다. 이스마엘이 이삭을 핍박하는 것은 한두 번이 아니라 지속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쫓겨나서 약속의 유업을 받지 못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또한 우리는 죄의 유혹으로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사탄의 속삭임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탄의 속삭임을 마음 가운데서 쫓아내어야 합니다. 죄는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단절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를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를 방해하는 사탄과 어둠의 세력을 내쫓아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 중에 성도들이 핍박을 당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예수님으로 인해 욕을 듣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끊임없는 사탄의 공격을 받으며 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를 공격하는 사탄은 이미 패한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서 떠나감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담대하게 선포하십시오. 주님의 승리를 선포하며 믿음의 길을 훼방하는 방해꾼을 내어 쫓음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합니다. 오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도 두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당시 교회의 상황으로 볼 때 율법의 멍에를 메고 주님이 죄에서 자유케 하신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죄로 우리를 올가매는 사탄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교적인 신앙인이 되면 안 됩니다. 예배가 익숙해지면 안 됩니다. 기도가 주문처럼 되면 안 됩니다. 찬양이 단순히 흥얼거리는 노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모든 것을 베푸시고 참된 자유를 주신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참된 고백으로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유혹하며 다시 죄로 돌아가게 하는 사탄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는 이런 모습을 개가 토하였던 것에 돌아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고 의롭게 하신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한다면 다시 죄의 멍에를 메고 내가 토해낸 죄로 돌아가서 죄의 웅덩이에 나를 다시 빠뜨릴 수 있겠습니까? 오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방해꾼을 버리십시오. 삶의 습관, 마음의 감정, 세상적인 지식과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내어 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성령의 충만한 역사 가운데 종의 멍에를 매지 않고 주님의 멍에를 지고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완전한 자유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율법에 사로잡혀 종노릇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핍박하며 공격하는 사탄의 멍에를 내어버리고 주님의 멍에를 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는 종의 멍에를 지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